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음성에서 볼펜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반재일입니다. 아니요, 저는 원래 공무원이었었어요. 그래서 삼십오 년간 정년퇴직을 하고, 어, 취미로 제가 또 그림 그리고 싶었던 거를, 어, 그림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. 처음에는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그렸었는데, 저는 좀 더 정밀하고 디테일하게 그리고 싶어서 그 붓보다는, 어, 이렇게 볼펜으로 해보니까 그림이 더 아주 정밀하게 나와서 그래서 볼펜으로 바꾸게 됐습니다. 누가 그래요? 아이, 볼펜으로 하면 그거 밥 굶어 죽는다. 이거 남은 그림을 뭐 잠깐 그리는데 한 달 동안 그것만 갖고 그거 하면 눈도 아플 뿐더러 그 집중력이나 또 틀렸을 때 고칠 수도 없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야, 이게 과연 될까? 근데 그래도 볼펜으로 그리면 또 붓으로 표현 못하는 그런 섬세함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고, 또 볼펜으로 하면 또 단점도 있어요. 어떤 이렇게 한올 같은 거 채색을 할 때 부드럽고 아주 팩팩 그런 부분은 표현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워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색연필로 이렇게 한올 부분 같은 데는 살짝 가미해서 볼펜하고 섞어서 그 표현을 하는 그런 애로사항이 또 볼펜이 있어요. 지금은 한 거의 제가 퇴직한 지 십 년 됐는데 한 백 점 됩니다. 그래서 일 년에 열 점, 그래서 평균 월 한 점 정도, 그 정도 소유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뭐 제 그림은 하나하나가 애착이 가고 사연이 있습니다. 어디라도 이게 지금 음성 경호정이면 이게 이제 제가 사는 고향도 그리고, 또 뭐 예를 들어 스페인을 갔다 왔다 그러면 스페인의 대표 관광지를 그림으로 근겨, 그려서 날짜 또 같이 간 사람들도 같이 포함을 시켜줘서 아, 누구하고 언제 이렇게 갔다 왔다 이런 게 계속 추억에 남죠. 예, 처음에는 뭐 이제 제가 이런 거 들어앉아서 그림 그리고 그러니까는 저희 식구나 이렇게 좀 뭐 별로 탐탁지 여기지 않았는데, 그래서 아, 같이 여행을 가자. 그러면 어차피 국내 여행 또 해외여행을 가니까 저희 집사람도 같이 해외여행 가니까 좋고, 갔다 온 걸 그림으로서 남김으로써 추억도 되고, 뭐 집사람도 또 이렇게 모델로 집어넣어주고, 그러니까는 이제 지금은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뭐 다 사람마다 뭐 하고 싶은 게 있겠지만 자기가 하고 싶었던 거, 직장생활 때문에 못했던 거 이런 거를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부인하고 같이 할 수 있는, 또 가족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를 택하는 게 좋, 좋습니다. 퇴직하고 십 년이 됐는데도 뭐 어느새 갔는지 아주 즐겁게 이렇게 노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지금까지 한 구 년 동안 그림 그린 게를 이제 요 아파트에 이렇게 저 방 안에 이제 집안에 쌓아놓고 있으니까 주변에서 누가 보고, 아, 이거 전시를 해라. 이 좋은 걸 왜, 그 훌륭한 작품을 왜 썩구냐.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아갖고, 집 그림을 원한다면 뭐 어느 누구한테 그냥 많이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, 뭐 그러다 보면 전시회가 있으면 틈틈이 참여를 하고, 작은 전시관이라도 하나 져서 거기 전시를 해놓고 아무나 와서 이렇게 뭐 이렇게 휴식처 같이 보면서 그림을 관람할 수 있는 갤러리라고 그럴까, 뭐 작은 전시관을 져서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제 희망입니다.